자, 인덕원고 어, 이 학년 십오 번 문제입니다. 음, 일단 지수로그 함수고요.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평면좌표 위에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밑이 사분의 일이야. 두 점이 있는데 a, 로그 이의 a야. 그리고 b, 로그 이의 b가 있는 거고, 이거는 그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은 아니죠. 그냥 어떻게 생각해도 되냐면 로그 이의 x 위에 있는 a, b를 대입했을 때 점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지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지나고 점 a, 로그 이의 b가 y는 에프이엑스의 점이 에프엑스 위의 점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a-b를 구하라. 즉 a하고 b를 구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자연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생각하면서 이제 문제를 보는데 이제 살짝 고민은 되겠죠. 시험 시간 자체에서는. 그런데 우리는 일단은 그냥 일단은 가야 됩니다. 어떻게 가죠? 중점 구하죠. 아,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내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분 에이비의 중점은 어떻게 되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되죠. 이분의 a 더하기 b, 그 다음에 이분의 로그 이의 b 아니 a 더하기 어, 로그 이의 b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우리가 조금만 더 간결하게 정리하면 이분의 a 더하기 b, 이분의 로그 어떻게 되죠? 이의 ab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요게 이제 어디 위에 점이다라는 거죠. 네, 이 에프엑스 위에 점인 거니까요. 대입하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얼마? 로그 이의 에이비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냐면 로그 사분의 일이거든요. 사분의 일. 요것만 잠깐 볼까요? 로그 얼마가 되는 거죠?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죠. 그 마이너스 이가 앞으로 나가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쓰죠. 그리고 로그 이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뭐가 들어가는 거냐면 음, 얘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분의 a 더하기 b에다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플러스 삼 있죠. 자, 양변에다 이를 곱하면서 좌변으로 이항합니다. 얘를 이를 곱하면서 좌변으로 이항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로그 이의 ab 더하기 로그 이의 이분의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 여기까지 한번 적어볼까요? 이렇게 괜찮나요? 그 다음에 는, 는, 그 다음에 육이 되죠. 이를 곱했으니까. 자, 그러면 얘 이제 합할 수 있겠죠? 이쪽 위로 날아가 볼까요? 어떻게 되냐면 로그 이의 ab 그 다음에 어, 이분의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여기 얼마가 되는 거죠? 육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ab 어, 곱하기 이분의 일에다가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얘가 이의 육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ab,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는 이의 칠 제곱입니다. 혹시 <laughs> 여기서 풀고 자연수라서 바로 결정한 사람도 있을 수 있기는 한데 그냥 ab 자체가 값이 쉽게 나오진 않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해보죠. 두 번째는 뭐냐면 점 a에다가 로그 이의 b가 에프이엑스의 점이라고 했으니까요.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 로그 이의 b라고 하는 y 값은 a를 대입하니까 로그, 자, 사분의 일이죠. 여기서 한 번만 다시 적을게요. 그냥 a 마이너스 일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이렇게 보시죠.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거든요. 따라서 로그 이의 b는 마이너스 얼마? 이분의 일에 로그 이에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똑같이 삼이 되죠. 이항하고 나서 이를 곱하니까 이 로그 이에 얼마가 되죠? b가 되고 플러스 로그 이에 a 마이너스 일은 얼마가 되죠? 육이 됩니다. 어, 제곱이 올라가니까요. 로그 이에 b의 제곱 a 마이너스 일이 얼마가 되냐면 육이 되죠. 다시 위쪽으로 이렇게 한 번 더 올라갈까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 로그 아니다 b의 제곱에 a 마이너스 일은 얼마가 되냐면 이의 육 제곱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한테 주어진 조건은 뭐가 나오냐면 이 녀석 이죠. ab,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는 이의 칠 제곱이다 라고 하는 식과 그 다음에 두 번째 식 이거 b의 제곱 a 마이너스 일은 이의 육 제곱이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살짝 고민을 하겠죠. 여기까지 빨리빨리 달린 다음에. 근데 잘 봤더니 이 두 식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두 식을 그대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냥 써볼까요? 그러면 나눈 식을 써볼까요? 어떻게 되냐면 어, b의 제곱에 a 마이너스 일은 이의 육 제곱, 밑에 분모에는 a, b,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 이의 칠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럼 혹시 약분이 눈에 보이나요? 쓱, 쓱 이렇게. 그럼 여기 b만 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약분이 이렇게 되는 거 보이나요? 이분의 일만 되죠. 그럼 이 녀석과 이 녀석 곱하고 대각선으로 곱하는 거죠. 그러면 이, b, a 마이너스 일은 a 남죠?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그러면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는 a의 제곱 플러스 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됩니다. 어, 어느 쪽으로 이동할까요? 오른쪽으로 이동할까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그 다음에 어, 여기 틀렸네요. 나 전개함수 여기 틀렸다. 이렇게 b가 있죠? 여기 b, 그래서 b 있어야 됩니다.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비는 영이다. 어, a로 묶으면 뭐가 보이죠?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b는 영이 되죠.
어, 에이 마이너스 이에다가 에이 마이너스 비가 영이 됩니다. 따라서 a가 얼마이거나 이이거나 그 다음에 a는 얼마가 되죠? b가 되는데 중점이 돼야 되니까 당연히 둘이 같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에이비의 중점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에이비가 서로 같으면 되겠나요? 안 되겠나요? 당연히 안 되죠. 그래서 a가 얼마가 되죠? 이가 됩니다. 그럼 a가 이가 되면 이제 b는 어디로 넣을까요? 아무데나 식에다 넣으시면 됩니다. 이 식을 가지고 어디로, 어디까지 끌고 가냐면 여기 위에까지 이렇게 끌고 가도 되고 이쪽으로 끌고 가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이쪽에다 끌고 갈까요? 자, 그럼 a가 이가 되니까요. 얼마가 되냐면 b의 제곱은 어, 이의 육 제곱이 되죠. 따라서 b는 얼마가 되냐면 팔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따라서 에이 마이너스 비는 얼마가 되니? 라고 하면 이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일단 조금은 그 산수들이 많은데요. 어, 일단 산수를 조금 머금고 있는 풀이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한번 참고하겠습니다.